지금 하실 동작은 발레 동작을 응용한 동작입니다. 미리 간단한 다리 스트레칭을 해주시고 하시면 훨씬 더 수월하게 진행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이 동작은 스트레칭, 근력 운동, 유산소 운동까지 포함한 동작이기 때문에 조금 더 다리를 가늘고 길게 만들어주는데 효과적인 동작입니다. 바로 시작해 볼게요. 먼저 등을 대고 다리는 앞으로 쭉 뻗어서 누워볼게요. 복부의 힘을 유지해서 다리를 찰 건데 할 수 있는 만큼만 차시면 돼요. 그냥 이렇게 드는 느낌이 아니라 다리를 정말 뻥 차주시는 거예요. 반대쪽도 똑같이 후 내쉬는 숨에 차주실게요. 마시고 내쉴 때 복부 힘으로 후, 반대쪽도 한 다리당 10번씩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이번에는 옆으로 돌아 누워서 머리를 베고 누울 거예요. 한 손은 바닥을 짚어주시고 다리를 이번엔 귀 옆으로 차실 거예요. 이렇게 드는 느낌이 아니라 정말 귀 옆으로 뻥 차듯이 차주실 거예요. 이때 다리를 찰 때 엉덩이가 뒤로 이렇게 빠지지 않도록 최대한 복부의 힘을 유지하셔서 다리를 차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해 주시면 돼요. 뒤로 돌아서 보여드리면 이때 다리가 뒤로 빠지지 않게 최대한 귀 옆쪽으로 차주실 수 있게 해주세요. 이번엔 엎드려서 뒤로 다리를 차는 동작을 해볼게요. 팔꿈치가 바닥을 향할 수 있게 해주시고 두 다리는 뒤로 쭉 뻗어주세요. 한쪽 다리를 마시고 내쉬는 숨에 뒤로 차줄 거예요. 이때는 허리가 너무 꺾이지 않게 주의하시면서 다리를 차주시고 반대쪽도 이런 식으로 총 10번씩 차주시면 됩니다. 지금 누워서 했던 게 조금 쉬우셨던 분들은 살짝 일어나셔서 중심을 더 잡으면서 한번 다리를 차보는 동작을 추천해 드릴게요. 이렇게 두 발을 붙이고 서주시고 팔은 옆으로 벌려주세요. 마시고 내쉬는 숨에 다리를 앞으로 뻥 차주시고 반대쪽도 뻥 차주세요. 옆으로 찰 때도 마찬가지 귀 옆으로 차준다는 느낌으로 쭉 차주시고 뒤로 찰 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차주실게요.